안녕하세요. 지인언니예요. 오늘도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꿀팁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몸에 좋은 차 이러면 무슨 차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우리 오랜만에 이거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그쵸. 바로 녹차가 압도적으로 제일 먼저 생각이 나죠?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녹차 얘기를 하냐고요? 에이, 그건 너무 식상하잖아요. 녹차 좋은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다고 또 뭐 녹차 얘기가 아닌 것도 아닌데.
지금 장난해? 뭐 하자는 거야? 빨리 시작하라고.
아이고, 지금 출발한다고요. 출발하자고요. 자, 여러분, 녹차, 홍차, 우롱차 모두 같은 차나무로 만들어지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근데 왜 이름은 다 다를까요? 이 수확 시기, 잎의 크기, 발효 정도, 가공법에 따라서 종류가 달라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같은 찻잎인데도 발효하지 않은 건 녹차, 부분 발효한 건 우롱차, 완전 발효한 건 홍차, 뭐 이런 식으로도 나뉘어집니다. 여러분, 녹차 어떻게들 드세요? 아무래도 간편하니까 티백으로 많이 마시게 되죠. 근데 티백 말고 이렇게 직접 말린 잎을 물에 우려내어서 마시기도 하죠. 혹은 잎을 건조해서 갈은 녹차 가루 형태도 있어요. 요걸 그냥 물에 타서 마셔도 되고요. 근데 다 같은 녹차이긴 한데요. 그럼 효능도 다 같을까요? 자, 이렇게 녹차 잎을 뜨거운 물에 우려내서 마시는 걸 침출차라고 해요. 보통 엽차라고도 하죠. 이 티백 녹차도 역시 침출차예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말린 녹차들이 모두 다 침출차예요. 근데 녹차가루가요, 침출차보다 녹차의 섬유소나 다양한 불용성 영양소의 섭취가 훨씬 높아요. 침출차는 녹차가루에 비해서 성분 섭취가 30에서 50% 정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왕이면 티백보다는 녹차 가루를 타서 마시는 게 낫다는 거죠. 근데 이 녹차 가루보다 효능 면에서 더 강력한 녹차가 있어요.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바로 마차입니다. 저도 이 마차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게 미국에서는 마차라고 부르는데 한국에서는 말차라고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자로 지울 말자를 써서 손가락으로 뭉개서 지우다가 가루를 낸다 이런 뜻이래요. 둘 다 맞습니다. 근데 생긴 건 꼭 녹차가루 같죠. 근데 마차하고 일반 녹차가루하고는 달라요. 이 마차는요, 특별한 공정이 더 들어갑니다. 녹차가루는 찻잎을 수확을 해서 찐 다음에 가열해서 수분을 날려버려요. 그리고 그 마른 잎을 가루로 만든 게 녹차가루예요. 이 마차는요, 새싹이 쫙 올라오는 그 시점에서 한 20일 정도를 덮개를 딱 씌워서 햇빛을 차단을 해요. 그리고 수확한 찻잎을 증기로 찌고 또 그늘에서 말리고 또 억센 잎은 모두 다 제거하고 또 맷돌에 곱게 일일이 갈아서 분말로 만든 게 바로 마차예요.
식물은요, 해를 통해서 광합성을 하고 엽록소를 생성을 하죠. 그리고 그 엽록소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를 딱 막아버리면 광합성도 줄겠죠. 그럼 해를 못 받은 식물들은 살기 위해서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고 그러기 위해선 자기 힘으로 엽록소 자체를 늘려버리는 거예요. 이 엽록소가 늘어나면요, 식물의 성분도 역시 달라집니다. 이 찻잎에 함유가 되어 있는 비타민 A하고요, 섬유질은 우리가 그냥 녹차가루로 마실 때는 한 40% 정도만 섭취가 가능해요. 하지만 이 마차로 마실 경우에는 100% 모두 섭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보기에도 엽록소 성분이 훨씬 높은 이 마차 쪽이 훨씬 더 진한 녹색이죠. 이 마차는요, 잎에서 우러나오는 성분만 먹는 게 아니고요, 잎 전체를 우리가 다 통째로 섭취하는 거죠. 그래서 물에 용해되지 않는 성분까지 모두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미네랄, 섬유질, 그리고 폴리페놀 성분을 섭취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이 마차의 건강상 이점을요, 아주 아주 자세하게 찾아봤어요. 이 마차에 다량 함유되어 있는 L-테아닌이라는 아미노산 물질이 있는데 이게 뇌하고 정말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인지기능, 집중력 강화, 신경 안정, 스트레스 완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또 굉장히 고질의 엽록소를 함유하고 있죠. 그래서 이 중금속, 독성 화학물질을 제거하고 배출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 농업과 식품학 저널이라는 곳에서 발표된 연구 결과를 찾아봤더니 이 마차에 함유된 카테킨 성분이요, 눈에 흡수가 돼서 녹내장과 그 밖에 안질환 위험을 낮춰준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이 밖에도 이 발표에 따르면 심장병, 제2형 당뇨, 당 높으신 분들이죠. 또 간기능 장애 이런 경우에도 상당히 도움된다라는 발표가 있습니다. 이 마차에도요, 카페인이 들어있어요. 카페인 함유가요, 일반 녹차보다는 높아요. 하지만 커피보다는 현저히 적습니다. 일반적으로 카페인의 하루 섭취 권장량이 최대 400에서 450mg 정도인데요. 요건 녹차 13잔에서 15잔 정도의 양이에요. 하지만 인스턴트 커피라면 한 3잔 정도에 함유된 카페인의 함량과 비슷해요. 그리고 또 커피에 카페인이 주는 영향과는 또 완전히 다릅니다. 커피를 마시면요, 카페인에 의해서 에너지가 생기죠. 뿜뿜뿜. 반면 초조하고 신경 과민도 올 수 있어요. 또 카페인에 예민한 경우에는 좀 많이 먹으면 심장이 두근두근 할 때도 있죠. 반면 이 마차 카페인은요, L-테아닌 성분 때문에 오히려 심신 안정이 되고 또 스트레스가 완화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떠한 해로운 부작용도 없이 뇌기능 향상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오늘 내용은요, 녹차가 별로예요, 마차가 더 좋아요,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 녹차에 이런 종류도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 녹차에 들어있는 주성분 중에 폴리페놀이라고 있어요. 이 항산화의 여왕, 몸속 염증 청소부, 동안식품 이런 별명이 있을 정도인데, 이 폴리페놀은요, 식물이 자외선으로부터 스스로를 다 방어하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일종의 방어물질이에요. 이 강력한 방어물질이 우리 몸에 턱 들어온다! 이런 이 외부 유해물질을 다 차단해주고, 또 우리 세포도 스스로 막 보호해주고, 이런 정말 막강한 항산화 기능을 해주는 거예요. 성분 하나 더! 녹차랑 홍차에 특히 많이 들어있는 카테킨 성분인데요. 이 카테킨도 폴리페놀의 일종이에요. 근데 이 카테킨의 항산화력이요, 비타민 E의 200배, 비타민 C의 100배. <laughs> 그 밖에도 이제 녹차에는 아주 다양한 성분들이 들어있긴 하죠. 하지만 녹차의 가장 대표 성분이 바로 카테킨 성분이에요. 마차에는 일반 녹차보다 한 3배가량 높은 카페인이 함유가 돼 있어요. 하지만 일반 커피보다는 적은 양이고 더 안전하긴 해요. 그래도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들은 주의를 하셔야겠죠? 또 이 타닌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요. 이 해독작용을 해주는 되게 순기능이 많은 성분인데 반면 철의 흡수를 방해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빈혈이 있으신 분들은 또 혹은 철분제 같은 거 복용하시는 분들은 주의해서 드셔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진짜 중요한데요. 이제 이게 차잖아요. 그래서 중국, 인도 뭐 이런 지역에서 생산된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부 녹차에는요, 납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잎 전체를 우리가 그대로 다 먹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정말 구입하실 때 좀 신경을 쓰셔야 해요. 그래서 중국산, 인도산보다는요, 한국산이 있어요. 보성이라든지 지리산에서 유기농으로 재배된 제품들이 있는 걸 제가 찾았어요. 혹은 저처럼 해외에서 찾으시는 분들은 뭐 한국산을 찾기가 만약에 어렵다면 그래도 일본산을 구입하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유기농인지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저는 요거를 이제 일본에서 사가지고 온 건데요. 제가 아마존에서 좀 꼼꼼하게 살펴보고 일본에서 재배된 유기농 제품으로 좀 괜찮은 제품을 하나 찾았어요. 그래서 그 제품은 링크를 밑에 걸어둘게요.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차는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평소에 몸이 찬 분들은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고요. 또 임산부와 모유 수유하시는 분들도 위와 같은 주의점 때문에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 공복이나 잠자리 들기 전에 드시지 마세요. 왜냐면 카페인 성분이 있기 때문에 영향이 있을 수 있어요. 요거는요, 운동 전이라든지 하루 중 왜 몸이 나른할 때 있죠. 뭐 에너지가 조금 더 뿜뿜 필요할 때 그때 드시면 가장 좋다고 합니다.
마차의 일일 권장량은요, 식단, 생활습관, 또 본인의 건강 상태 같이 다양한 요인에 따라서 달라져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한 컵에서 3컵 정도는 해로움 없이 건강을 조절하고 에너지 수분을 높이기에 충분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잔에요, 1g 정도의 양이 기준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1g은요, 티스푼, 반 티스푼 정도로 보시면 돼요. 제일 간단한 건요, 그냥 따뜻한 물에 다 풀어서 그래서 그냥 마시는 건데, 사실 저는 다기용품을 이렇게 많이 샀어요. 좀 제대로 해서 마셔보려고. 근데 귀찮아서 잘 안 쓰게 돼요. 설거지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요 솔 있죠. 여기 다기에 포함된 이 솔, 요거를 차선이라고 하는데 이걸로 따뜻한 물에 막 저어서 1차로 거품을 내서 마시는 게 정통이에요. 근데 꼭 이 과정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일단 따뜻한 물에 잘 풀어서 마시면 돼요. 근데 마차는요, 일반 녹차보다는 맛이 더 강하고 굉장히 세요. 그래서 matcha latte 같은 거를 많이들 드시죠. 그러니까 따뜻한 우유에 마차가루를 넣어서 섞어주시고 또 그 위에요, 우유 거품을 내서 싹 올려주시면 정말 맛있는 matcha latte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방법으로 제일 많이들 드시는 것 같아요. 혹은 이제 빵 만들 때 요 마차가루 섞어서 반죽해갖고 만들면 정말 맛난 건강한 마차빵이 나오겠죠? 자, 오늘은 녹차보다는 조금 더 비싸지만 영양과 기능 면에선 좀 더 강력한 힘을 가진 마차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러니까 커피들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요. 녹차 혹은 마차로 건강까지 확보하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건강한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